중국과의 경기 이후 손흥민 선수가 중국인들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중국인들은 손흥민이 전반에 페널티킥을 넣고 한 세러머니에 분노했습니다. 손흥민은 페널티킥을 성공시킨 이후 중국 팬들이 있는 쪽으로 달려가 손가락으로 조용히 하라는 쉿 세레모니를 했습니다. 바로 이 장면이 중국 팬들이 화난 장면입니다. 중국 팬들은 이 장면이 굉장히 잘못되었다고 말하며 우리에 대한 존중이 없는 세러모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이렇게 한 데에는 이유가 있었고 손흥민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 장면에 대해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그런 세레모니를 했던 이유는 중국이 경기 전 먼저 도발을 했기 때문입니다. 중국인들은 손흥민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손흥민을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우리는 손흥민을 어떻게 막는지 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손흥민을 어떻게 막는지 안다고 했는데 손흥민한테 두 골이나 먹히고 손흥민 선수가 일 도움도 기록했으니 손흥민 선수가 조용히 하라는 쉿 세레모니를 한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도 인터뷰에서 중국이 경기 전에 그런 발언을 했기 때문에 페널티킥 골 이후 조용히 하라고 쉿 세러머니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중국의 도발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은 경기 시작 전 대한민국 선수들이 애국가를 부를 때 엄청난 야유를 퍼부었습니다. 아무리 한국을 분위기로 압도하고 싶어서도 한 나라의 노래를 부르는데 야유를 하는 것은 매너 있는 행동이 아닙니다. 또 경기를 할 때도 대한민국 선수들에게 레이저를 쏘고 불필요한 거친 행동을 하는 등 매너 없는 플레이를 보였습니다. 이런 도발에서 대해서 최고의 복수는 바로 승리죠. 그리고 대한민국 대표팀은 그걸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대한민국은 삼 대 영으로 중국을 상대로 압도적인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도발을 많이 당했던 손흥민 선수가 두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중국에게 완벽하게 복수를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페널티 골뿐만 아니라 이강인 선수 올려준 코너킥을 몸으로 환상적으로 돌려놓으면 멀티골을 만들어냈고 경기가 끝날 때쯤에도 손흥민 선수가 올린 프리킥을 정승현 선수가 머리로 득점하면서 손흥민 선수는 두 골 일 도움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손흥민 선수는 오늘 패스도 엄청 좋았습니다. 플레이메이킹 역할도 소화했죠. 라보나 킥으로 황인범 선수에게 찔러준 공은 정말 봐도 봐도 믿을 수가 없는 패스였습니다. 이렇게 중국은 손흥민을 막을 방법을 안다고 했는데 손흥민을 전혀 막지 못하며 삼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그러자 중국 감독은 한국에 대해 이런 말까지 합니다. 한국은 정말 강팀이다. 아시아에서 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봐도 그렇다. 한국이란 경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 경험은 중국에도 좋은 경험이 될 것이다. 그리고 한국은 월드컵 사 강에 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중국 감독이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이 전 세계적으로 봐도 강팀이고 월드컵 사 강도 가능하다고 말한 것을 보면 우리가 얼마나 압도적으로 플레이했고 또 강했는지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참패를 당한 중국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이 압도적이었다. 우리 몇 차례 좋은 장면들을 만들었지만 그게 다였고 한국은 한 단계 더 높은 축구를 구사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리그 오브 레전즈는 페이커에게 패했고 축구는 손흥민한테 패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압도적으로 이긴 대한민국 대표팀에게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고 다음 A매치 경기도 기대됩니다.